오늘은 대구에 결혼식을 가요. 친한 친구가 결혼을 해서 결혼식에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수하고 바로 와가지고 얼굴이 엄청 쪽쪽 갈라지는 거예요. 폴란드에 있을 때보다 왜 피부가 더 건조한 느낌이 들지? 안 돼! 여기 다 일어났어. 아, 오늘 피부 왜 이러냐? 여러분, <laughs> 얘기도 제대로 못하고 되게 이상한 마무리가 됐는데 일단 저 결혼식 늦을 것 같아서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요. <laughs> 안녕! 은행, 은행의 계절이에요, 여러분. 이 냄새나는 은행나무 한국에만 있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저 친한 친구가 대구에서 결혼식 있어서 여기서 기차를 타고 대구에서 친구들 다 같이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일곱 명이 가는데 두 명은 아는데 다섯 명은 제가 결혼식에 가는 걸 몰라요. 그래서 서프라이즈! <laughs> 그리고 결혼식 당사자인 신부도 제가 가는 거를 몰라가지고 음, 너무 재밌을 것 같아. <laughs> 결혼식 가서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차 타고 대구까지 또 가볼게요.
평택역 에스케이입니다.
대박. 미쳤어. 아침으로 뭐를 먹을까? 여러분, 저 지금 편의점에 와가지고 간단하게 아침을 좀 먹으려고 하거든요. 핫바, 참치마요 삼각김밥이랑 라이트 바나나 우유. 이건 원 플러스 원이라서 두 개가 있어요.
The train. Thank you.
미쳤어.
감사합니다.
아, 진짜 크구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진 촬영 순서는 신랑
이 부 십오 분에 시작합니다. 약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뒤에 뵙겠습니다.
이 얼굴이 왜 이렇게 따갑고 가려운 거야? 특히 여기 이마는 어, 막 미친 듯이 가렵고 이거 세수하고 로션을 발랐는데도 엄청 피부가 엄청 쪽쪽 갈라진 느낌이 들고 따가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여러분 good morning. Good morning이라고 하기에는 지금 <laughs> 오후 두 시가 다 돼가는데 어제 제가 대구에서 이거 콩국? 이거 포장해 왔거든요? 처음 먹어봐요. 그릇을 어씨. 그리고 제가 클렌징 폼을 집에 있는 거를 그냥 쓰거든요, 지금? 센카? 근데 그걸로 클렌징을 하니까 피부가 되게 건조하고 따갑다고 해야 되나? 지금 약간 여기 피부가 뒤집어졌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물이 바뀌어서 그런 게 영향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미쳤어. 음, 맛있어. 아, 배불러. 여러분, 저는 집에 들어왔고 뭔가 피부가 이게 모낭염인가? 왜 이렇게 얼룩덜룩 이상하지? 지금 제가 본가에서 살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일 층에 화장실이 있어서 세수하려면 아예 일 층에서 하고 올라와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화장실 갈 때 진짜 귀찮고, 제가 원래 폴란드에서도 첫 번째로 지냈던 집이 복층이었어요. 근데 거기는 일 층에도 화장실이 있었고 이 층에도 화장실이 있었는데 일 층에는 그 변기만 있었고 이 층에는 샤워실이랑 변기랑 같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언제든지 화장실이 급하면 일 층이든 이 층이든 상관없이 갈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일 층밖에 화장실이 없어서 특히 밤에 자다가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미치겠어. 너무 일 층까지 내려가는 게 귀찮아서. 아, 그 폴란드에서 짐 받은 거 아직도 택배를 못 뜯어가지고 급한 거만 몇 개 꺼내 쓰고 이러는데 그거 박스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박스가 거슬려서 정리를 좀 하고, 그리고 방 정리도 좀 하고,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저 마사지 받으러 가려고요. 전화하니까 그냥 와도 된다고 예약할 필요 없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저 마사지 받는 곳 이름이 약손 아로마. 집에서 가까워서 여기로 가보려고 합니다. 와, 너무 아파. <laughs> 근데 진짜 시원하고 너무 아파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 요즘에 세수하고 스킨케어 하려고 하면 피부가 미친 듯이 쩍쩍 갈라지고 엄청 로션을 많이 발라도 그게 금방 날아가서 또 로션을 바르게 되더라고요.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면서 피부 고민 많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폴란드에서 삼 년 동안 자외선을 <laughs> 빡세게 받다 보니까 이렇게 기미 잡티가 많이 생겨서 좀 색소 침착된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 많이 됐었고, 좁쌀 여드름 이런 트러블 같은 거 올라오니까 화장할 때도 계속 컨실러를 해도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근데 뭐 요즘은 저도 이제 삼십 대가 됐으니까 제 친구들은 피부과 가서 시술도 받고 하는데, 저는 지방에 살고 있으니까 어떤 피부과가 좋은지도 모르겠고, 사실 지방은 질 좋은 병원을 찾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플라노바 제품을 알게 되었는데요. 일반적인 피부과 시술인 플라즈마 시술은 일 회에 삼십만 원 정도 하고 일, 이 주 간격으로 십 회 받아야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플라노바 제품은 집에서 무제한으로 케어가 가능해서 플라노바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기기를 사용하기 전에 세안을 해서 피부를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세안 후에 뷰앤디 하이펙트 비타민씨 앰플을 얼굴에 골고루 도포해 줍니다. 램프 보호캡을 이렇게 제거를 하고 on, off와 모드 변경 버튼이 동일합니다. 이 초간 길게 누르면 on, 해 모양 버튼으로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해요. 전환 버튼을 한번 짧게 누르면 모드가 변경이 가능합니다. 하이펙트 비타민C 앰플, 기미 색소 침착 집중 개선 앰플입니다. 끈적임 없이 보습만 남겨주는 굉장히 촉촉한 앰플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글루타치온, 비타민C, 판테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앰플 단독 사용으로도 잡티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하이펙트 마데카 티트리 앰플은 트러블 집중 케어 앰플입니다. 끈적임 없이 보습만 남겨주는 촉촉한 앰플입니다. 마데카소사이드, 병풀 추출물, 슈퍼센텔라, 티트리 추출물, 세라마이드, 판테놀까지 함유가 되어 있고 플라노바와 함께 사용 시 앰플의 유효 성분 흡수율이 더욱 높아져요. 저는 보통 저출력 모드는 밤에 자기 전에 비타민C 앰플을 같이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저출력 모드는 옐로우 오렌지빛 엘이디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기미, 잡티 케어, 이런 색소 침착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가장 높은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자극이 없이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해요. 제품을 사용하면서 약간의 금속 냄새가 날 수 있는데 이거는 플라즈마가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약간의 오존 냄새가 느껴질 수 있습니다. 멜라닌 생성을 감소시키고 멜라닌 색소 제거를 유도해서 색소 침착이나 기미 제거 효과에 탁월합니다. 그래서 플라즈마가 번개치는 모습이 보입니다. 고출력 모드는 그린, 블루 엘이디가 번갈아 가면서 나옵니다. 피부 트러블 진정, 민감성 피부 케어가 가능합니다. 여드름의 주요 원인균을 억제하여 트러블 경로를 차단하고 향균 효과가 있습니다. 플라노바는 피부 고민 케어 디바이스입니다. 저출력 모드와 고출력 모드 두 가지로 다양한 피부 고민을 케어할 수 있는데요. 체온 온도인 삼십육 점 오 도보다 약간 낮은 삼십일 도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사용할 때 약간 차가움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그동안 폴란드에서 한국으로 택배 시켰던 거 뜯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때 락피쉬에서 세일해가지고 요거 뜯어보려고 합니다. 짜잔! 이거 카드 지갑 샀거든요. 이렇게 여기 하나 넣을 수 있고 여기도 넣을 수 있는데 카드가 여기 하나밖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근데 뭔가 교통카드 같은 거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찍기도 편할 것 같고 색감이 되게 귀여워서 마음에 들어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들어있고 근데 포장이 너무 예쁘다. 나중에 이거 재활용해도 될 것 같은데? 뭔가 선물 같은 거 넣어서 주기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거 목도리 그때 지갑이랑 같이 샀는데 저는 락피쉬에서 부츠만 파는 줄 알았거든요. 어, 근데 이런 목도리 같은 것도 파는 거예요. 근데 이거 되게 부드럽다. 엄청 부드럽다. 이렇게 재질이 어, 네, 네, 아니 되게 부드러운데 이거? 이런 식으로. 어, 너무 좋은데? 되게 털이 코팅이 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락피쉬. 짜잔! 장갑, 저거 목도리랑 핑크색으로 깔을 맞췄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근데 저한테 좀 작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터치할 수 있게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네요. 너무 웃긴다. <laughs> 근데 이거는 그렇게 부들부들한 재질은 아니고 좀 꺼끌꺼끌해요. 이 실의 표면이 좀 꺼끌꺼끌해. 아무튼 장갑 이렇게 해서 락피쉬에서 산 거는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우리 소라가 저 퇴사 기념으로 선물을 사줬는데 제가 한국에 도착하는 날에 맞춰서 택배가 도착을 했거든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오! 뭐야?
대박! 어떻게 뜯는 거야? 이런 거 하면 되나? <laughs> 어, 여기 테이프가 붙어 있어서 테이프도 뜯고. 와, 근데 엄청 무겁다. 대박! 핑크색이야. 여러분, 저 이런 키보드 어떡해. 어, 대박, 대박. 이 소리, 와, 이 소리 어떡해. 이 소리, 와. 여러분, 여러분, 이 소리를, 이게 들릴까요? 와, 진짜 대박. 어, 나 이런 뽀글뽀글 소리 나는 키보드 진짜 써보고 싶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잘 쓸게. 고마워. 아, 어떻게 이런 걸 또 준비했어. 여기 핑크색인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고마워.